안녕하세요. 상위 1%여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현재 3266과 하단에 지금 박스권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다시 이제 하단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고, 큰 기준에 의하면 이런 지점에서는 지금 추가 매수를 삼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지점에서 매수를 해나간다고 하면 어떤 그 저점 분할 매수와 평단을 낮추는 그런 상황이 일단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는 저점 매수가 일부 가능하다, 그런 시점에서 시장을 일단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5만 5천 달러 이상 상승을 하고, 아무래도 누가 보더라도 일단은 인플레이션의 헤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어떤 그 달러의 유동성 경색으로 일단 표현이 됐던 글로벌 팬데믹으로 인한 경기가 지금 그 유동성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에 들어섰다. 시중에 많은 돈이 풀렸고, 그동안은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게 금이었는데 이게 이제 비트코인도 가능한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그동안하고는 좀 다른 게 지금 기관에서 지속적으로 포트폴리오에 반영을 해서 이거를 ETF나 이런 쪽으로 관리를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상방과 하방에 철저하게 어떤 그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자산으로 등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론 머스크 이야기인데요. 나름 시사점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돈은 물물 교환의 불편함을 피할 수 있는 데이터일 뿐이라면서 법정 화폐가 마이너스 실질 금리를 유지할 때 바보만이 다른 곳을 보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데이터 이를테면 암호화폐에 대한 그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단서가, 이야기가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거의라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거의 법정 화폐만큼 허튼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의 어떤 그 화폐와 어떤 동일시하는 이런 현상이 이야기를 알 수가 있고, 일단 비트코인이 이러한 그 명목 화폐와 동일시한다는 얘기는 지금 이러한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화폐가 쓰레기다, 레이달리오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쓰레기가 아닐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거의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명목화폐와는 다르다. 하지만 최근에 많이 올랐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게 뭐 포지션을 개인적으로 뭐 정리할 때 쓰는 어떤 그런 말이기도 하고요. 하여간 일론 머스크가 뭐 비트코인 시장에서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러한 시그널은 좋은 시그널이라고 보기는 좀 힘든 뭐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주요 지수를 보면 뭐 다우, 뭐 S&P, 나스닥, 혼합, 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러셀 지수만 지금 뭐 2%대 가량 상승을 해서 이게 이를테면 뭐 비트코인, 이러한 빚의 어떤 그 증가가 뭐 지속될 수 있다. 이러한 빚을 얻어서 뭐 1.9조 달러 정도의 재정 부양안을 일부 할 것이고, 지금 추가적으로 뭐 3조 달러 뭐 인프라 구축에 사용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그 러셀 지수 안에 뭐 뱅크라든가 기타 뭐 중소형 뭐 스몰 캡들이 많이 있는데, 정부의 어떤 적절한 뭐 지원 정책으로 인해서 어떤 러셀 지수가 뭐 유독 뭐 급등한 뭐 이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선물인데 중국 A 지수가 한 1%대 뭐 반등을 보였습니다. 중국 A주 주식에 대해서 그동안 뭐 사람들이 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A주가 그동안 많이 상승을 하다가 지난주에 뭐 급락을 보이고 소폭이지만 반등을 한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추세적으로 이게 하락을 할 것이냐 아니면 추가적으로 뭐 전고점을 뚫고 상승을 할 것이냐 뭐 이런 측면인데, 일단 뭐 중국 정부에서 황소걸음처럼 중국 증시를 윗방향으로 이끌 것이다. 그 이유는 미국과의 어떤 금융 전쟁에 있어서 또 규모를 키워야 될 뭐 그런 필요성이 있고, 하지만 뭐 그동안에 이 가파른 상승은 오히려 어떤 쉽게 뭐 버블로 연결이 되면서 2015년 같은 중국 증시의 폭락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 후에는 좀 쿨 다운의 어떤 기간을 좀 갖는 게 그동안의 추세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최근에 이제 뭐 repo 시장에서 두드러진 뭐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repo 시장에서 뭐 유동성을 흡수를 했지만 어제는 다시 repo 시장에서 유동성을 소액이지만 공급을 하는 어떤 방향 전환에 있었다. 그래서 차이나 A주가 일부지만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뭐 해외 자산들, 뭐 금, 은, 구리, 뭐 WTI는 좀 소폭이지만 좀 조정을 보인 뭐 그런 상황입니다. 59달러 정도로 지난주에는 뭐 60달러가 넘어갔었는데 일부 조정을 보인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일단 뭐 텍사스의 뭐 눈폭풍으로 인해서 뭐 전기시설, 그 다음에 뭐 수도, 뭐 난방시설이 상당히 어려웠었다. 하지만 좀 그 눈보라가 좀 잠잠해지면서 어느 정도 뭐 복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상황 때문에 지금 WTI 쪽은 소폭 조정을 보인 뭐 이런 상황을 보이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은은 27.37달러 좀처럼 하락을 하지 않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인데요. 요게 이제 한 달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최근에 깊은 하락을 이렇게 보였다가 다시 이제 상승을 하는 뭐 그런 상황인데, 이제 주말에 이르러서 상승의 저점을 이탈을 하는 뭐 이런 상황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그 달러 지수의 어떤 상승과 그 다음에 뭐 유로 달러의 약세, 그리고 최근에 미국 경기의 회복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으로 인해서 달러 지수가 상승을 했었는데, 이러한 그 우려가 주말 시장 다소 완화되는 그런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과연 이러한 그 미국 경기가 회복의 기대감으로 달러가 강세가 되고 금리가 상승하면서 이머징 마켓에 아주 불리한 현상으로 뭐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우려감이 상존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이머징 통화, 브라질 헤알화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어떤 안정세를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고, 이게 만약에 급등을 한다고 하면 달러 부채가 많은 그런 이머징 국가에 있어서 상당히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브라질 뭐 채권 금리도 요거는 이제 뭐 굉장히 그 광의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한 번도 뭐 지금처럼 브라질 그 채권 10년물이 어떤 하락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뭐 상승을 일부 하지만 어떤 정상적인 상황에서 보다는 훨씬 낮은 채권 금리를 현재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현재 이제 비트코인 가격인데 아까 시간 기준으로 해서 55,832를 현재 기록한 뭐 이런 상황입니다. 비트코인만 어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상당히 뭐 베타 계수가 높은 그런 자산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뭐 55,000달러를 돌파를 하고 이 혹자는 뭐 14만 달러 정도 가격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뭐 ETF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이 어떤 그 관리 대상이 될 수 있는 그런 자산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여간 뭐 상승 트렌드를 뭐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굳이 뭐 이 시점에서 비트코인을 매도하기에는 좀 그 달리는 뭐 열차에 뛰어내리는 이런 모양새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뭐 보유의 영역이긴 하지만 성급하게 비트코인은 매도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뭐 일주 단위로 해서 현재 보고 있는데, 일단은 뭐 상승 중에 일부 하락을 했지만, 일단 이 저점을 지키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언제든지 여기 이제 하단부에서 뭐 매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뭐 추세적인 상승을 일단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간밤에 뉴욕 시장에서 뭐 각광을 받은 것은 지금 뭐 뱅크, 그다음에 뭐 캐피탈 뭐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있었고, 뭐 에너지 업종이 뭐 상당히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뭐 소재 관련 기업들, 그다음에 뭐 산업재 섹터 관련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컨택인 뭐 여행 뭐 관련 종목들도 일부 상승을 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장기금리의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스프레드가 벌어지고 뱅크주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뭐 그런 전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울러서 어떤 그 물가 상승과 뭐 소비가 증가할 수 있다. 이런 전망에 따라서 어떤 산업 사이클에서 일단은 투자가 활성화되고 소비가 진작이 되면 이런 그 산업 활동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다. 산업 활동 중에 특히 뭐 소재라든가 뭐 장비 이쪽 종목들이 상당히 긍정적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현재 그 옐렌 의장이 1.9조 달러 이야기 이후에 다시 3조 달러의 인프라 사업에 대해서 현재 추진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그 인프라 구축 사업에서 뭐 5G가 뭐 빠질 수가 없고요. 일단은 그 워런 버핏도 지금 버라이존, 미국의 통신회사인 버라이존에 대해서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했다 하고 현재 보유 중이라는 뭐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산업활동 재개 초기에 나타나는 뭐 기계 업종이라든가 뭐 에너지 업종, 그다음에 기타 뭐 소재 업종 등이 미국 시장에서 긍정적인 상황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시장을 보고 우리 시장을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중요한 뭐 소재라든가 건설 장비, 특히 이제 외국 자산하고 관계 있는 두산밥켓 이런 종목도 월요일날 우리 시장에서 뭐 긍정적인 전망을 할 수가 있고요. 관련 뭐 기계 업종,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5G 쪽에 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뭐 서원 시스템이라든가 오이솔루션, KMW 이런 종목들도 중장기 어떤 미국의 인프라 투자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종목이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단기적으로 외국인이 수급이 긍정적인 종목이 KR모터스, 뭐 인터파크, 뭐 오르비텍 뭐 이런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뭐 차트를 확인하고 점검을 하는 뭐 그런 시간을 뭐 갖도록 하겠습니다. HMM, 인터파크, 팬오션 이런 종목도 수급이 상당히 긍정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뭐 바이든 정부 이르러서 중국과 뭐 기술 패권을 두고 상당한 지금 그 분쟁이 연출될 수 있다. 그래서 바이든 정권에서 소극적으로 중국이 어떤 중국과의 전쟁에서 여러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필요한 어떤 소재라든가 어떤 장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동맹국과 협의해서 어떤 필요시에 뭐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유니온 머티리얼스, 뭐 요것도 사실은 그 희토류 관련 종목인데 최근에 희토류가 뭐 중국에서 생산이 한 95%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희토류에 대해서 미국에 수출 제한할 것이다. 이런 뉴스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뭐 희토류 관련 종목들이 많이 급등을 한 이런 상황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 이제 뭐 유니온이라는 기업이 뭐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근데 급등을 보이고 뭐 4 빙고가 나왔습니다. 가격, 그 다음에 거래량, 그 다음 수급도 상당히 뭐 긍정적인 현상이 나왔는데 이런 그 급등 시에는 뭐 보유분들은 뭐 매도를 하는 게 맞고요. 일단은 다음 주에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뭐 도지 형태의 상황이 벌어질 수 있고 또 캔들의 중간 가격까지 하락을 하면 단기적으로 뭐 트레이딩이 가능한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팬오션, 요것도 금요일날 뭐 포 빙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캔들의 중간값 정도에서는 매수가 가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이를테면 요런 캔들이 나올 확률이 있고 캔들의 중간가격에서는 아래 꼬리를 단 캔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팬오션도 뭐 단기 트레이딩에 일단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삼표 시멘트, 최근에 뭐 인프라 투자가 된다고 하면 건설 자재들, 특히 뭐 페인트, 그 다음에 시멘트, 페인트나 뭐 시멘트 이런 종목들이 각광을 받을 수 있고, 삼표 시멘트 측면에서도 보면 이게 이제 그 최근에 여기서 매도 신호가 하나 나왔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큰 축이 일단 발생을 했고, 요 지점에 미세하지만 기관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그 하단부에 요 빨간색 요 지점에서는 아래 꼬리가 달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요 빨간색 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샘표 시멘트 요 종목은 매수 후 보유가 가능한 뭐 그런 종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KR 모터스, 이것도 뭐 거래량이 급등을 해서 캔들 중간값에서 뭐 매수가 가능한 뭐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 다음은 HMM 한번 볼게요. 요거는 최근에 거래량이 발생을 해서 일단은 어떤 목표 가격, 어떤 그 타겟이 일단 정해진 이런 상황이거든요. 하단부에는 충분히 어떤 그 외국인 기관, 어떤 그 지지 반, 어떤 그 저가 매수가 들어올 수 있고 해서 HMM도 월요일부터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지금 뭐 장은 뭐 이런저런 의견이 있지만 그래도 뭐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의견보다는 장이 어느 정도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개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성장주가 있고 뭐 가치주가 있거든요. 지금 채권금리가 1.3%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권이라는 얘기는 빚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빚에 대한 뭐 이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성장주는 이러한 그 저금리로부터 혜택을 많이 본 뭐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채권 수익률이 증가를 하면서 성장주, 특히 기업 규모는 적지만 적어서 일단 수익이 당장 나오지는 않지만 투자를 많이 해서 지금 그런 기업의 같은 경우는 채권 금리가 상승한다는 이야기는 곧 어떤 그동안의 어떤 성장을 일시적으로 조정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동안 그래서 뭐 뉴욕 증시 등 어떤 미국의 신재생에너지 분야 쪽에 뭐 조정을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뭐 성장주에 있어서도 일단 성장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금리가 조금 오른다 하더라도 갑자기 뭐 기업에서 어떤 그 자산에 대한 투자, 뭐 자사주에 대한 투자를 뭐 멈추기는 아직 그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이제 뭐 미국 10년물 채권금리가 상승을 한다, 뭐 이런 의미는 미국 정부에서 다소 이거를 연준에서 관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여기 뭐 크게 보면 뭐 시장금리, 그 다음에 뭐 인플레이션, 그 다음에 뭐 실질금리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이제 마이너스로 돼 있죠.
실질금리를 계속 그 마이너스로 두기 위한 어떤 전략, 즉 연준에서는 실질금리 마이너스에 뭐 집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질금리 마이너스를 통해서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미국의 저축이 쌓여가고 어떤 그 실업률 개선을 위해서 소득 및 소비가 살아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금리는 어떤 은행에 뭐 자금을 맡겨놓는 것보다 실제 소비에 뭐 자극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로 유지되는 한 어떤 국채금리에 대해서는 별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시장금리인 국채금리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뭐 인플레이션이 뭐 같이 상승을 한다면 어떤 실질금리는 크게 변동이 없을 수 있고, 대신에 이러한 물가 상승, 채권금리의 상승이 결국은 어떤 그 globally 달러 빚이 많은 국가에 있어서 뭐 금리가 상승하고 달러 가치가 상승한다고 하면 emerging market에는 뭐 적잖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의외적으로 주말에 달러가 일부 조정을 보이면서 우리 내일 우리 시장에서 뭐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지금은 어떤 그 미국에서도 펀드 매니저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포트폴리오를 뭐 변경하는 그런 타이밍에 있을 수 있다. 이러한 그 금리 상승이 혹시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포트폴리오를 변경을 하는 그런 뭐 계기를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단 이제 성장주가 이렇게 조정을 보이면 일부 매수 타이밍을 뭐 저울질하는 그런 자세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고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미국에서는 일단 그 소비 증진을 위해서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를 유지를 한다고 하면 어떤 그 연준에서 그들의 목적이 어느 정도 엿볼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러한 소비를 미국이 어차피 소비가 증가를 한다면 emerging market의 어떤 물건들을 어떤 그 팔 수 있는, 수출할 수 있는 뭐 중요한 계기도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2분기에 접어들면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낮아지고, 일단 뭐 4월 달에는 미국이 완전히 어떤 그 집단 면역이 가능하다 이런 이슈가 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로워진다고 하면 그들도 뭐 예금만 하는 상황이 아니라 소비로 이어진다면 어떤 그 폭풍 뭐 소비가 뭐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긍정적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의외적으로 어떤 그 투자라든가 그 다음에 기초 소재, 철강, 금속, 나무, 목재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장비 이런 부분들의 수요가 늘어날 수 있고, 그런 경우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보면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 미국에서 그게 이제 중요하게 인프라 투자거든요. 그래서 뭐 전체 소재, 뭐 장비, 그리고 또 특히 5G 관련 그런 종목들이 뭐 가치주로서 또 포트폴리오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감사합니다.